오늘 말씀은 어느 사람이 잔치를 준비해 일 차 초청을 하고 예비 초청을 하고 본 초청을 했지만 초청된 사람들은, 그리고 오기로 했던 사람은 한 사람도 오지 않았다 하는 말씀. 그런데 이 말씀을 초청하면서 하는 말이 주인이 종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으니 오라 하라. 그래서 일 차로 잔치 초청하고 그리고 초청에 응하겠다, 오겠다 예비 약속을 한 사람들을 이 차로 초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초청된 사람은 한 사람도 안 오는데 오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에 나오는데 나는 밭을 샀으므로 또 소 다섯 겨리를 샀으므로 시험하러 가야 하노라. 또 어떤 사람은 내가 결혼하였으므로 못 가겠다. 여러분, 밭을 산 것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요즘으로 얘기하면 무엇을 취득한 거예요? 부동산을 취득했어요. 요즘 부동산 취득하는 사람들은 참 능력 있는 사람이죠. 왜요? 은행의 이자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서 대출받지 않고 땅을 샀다. 그러면 여러분 재정에 능력이 있는 사람이죠. 어쨌든 땅을 샀대요. 부동산을 구입했단 말이죠. 그래서 한국 사회는 부동산 불패의 신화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아직 뭐 무너진다, 영향이 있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뭐 무너졌다 이렇게 얘기는 하진 않아요. 뭐 강남 불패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부동산을 샀으니 요즘으로 얼마나 좋겠습니까? 땅을 샀으니 말입니다. 또 소 다섯 겨리를 샀다 그러니까 다섯 겨리면 열 마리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한 겨리는 두 마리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열 마리를 사는 집은 일반 가정이 아니죠. 지난번 우리 권사님 그 축산업 이제 새로 시작하면서 들여놓은 소가 열두 마리였는데, 그렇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한 가정에서 필요한 게 아니라 어떤 기업을 이루기 위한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다, 이런 말도 되겠어요. 사업이나 기업을 새로 확장해서 시작했다. 그러니까 이 또한 좋은 일 아닙니까? 확장해서 또 새로 시작해서 했으니 꿈과 기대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게다가 어떤 사람은 결혼을 했으니 재미 재미해도 무슨 재미입니까, 여러분? 신혼재미죠, 신혼재미. 그래서 꿀이 떨어진다 그러잖아요. 깨가 쏟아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땅도 사고, 그리고 소도 사고, 결혼도 하고, 새 가정도 이루고, 사업도 하고, 부동산도 취득했으니 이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가장 행복한 일들이고 감격스러운 행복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이것들 때문에 결국은 뭐예요? 역설적으로 잔치에 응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땅의 기쁨, 이 땅의 감사, 이 땅의 행복, 이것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이 준비한 천국 잔치에 못 들어갔다 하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다른 얘기로 하면 역설적으로 인간에게 있는 기쁨과 행복을 주는 일들이 하나님 나라의 초청을 막고 있고 잔치를 거절하는 사유가 됐다는 말이죠. 우리 대한민국도 옛날에는 마이카 시대 하면 상상이 안 됐죠, 여러분? 상상이 안 됐어요. 잘 살아보자 해서 열심히 새마을운동하고, 그리고 경제부흥을 일으키면서, 그래서 노동자 근로자들이 도시화가 돼서 다 도시로 도시로 몰리면서 저임금의 경제성장을 이루었단 말이죠. 수출 주도의 경제성장을 이루면서 어쨌든 우리 노동자들도 부를 얻게 되고, 그래서 다 요즘 뭐예요? 한 가정의 차가 한 대 있는 집보다 두 대 있는 집이 점점 많아지고, 여러분 이렇게 많아지는 부가 오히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그것의 장애가 되어가고 있다는 말씀이에요. 불행한 일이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는데 축복을 주신 하나님을 잃어버려 가고 있으니까요. 어느 세 청년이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갑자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얘들아, 내가 너희들의 소원을 하나씩 들어주마. 이 소리를 듣고 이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소원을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청년이, 아, 이번 기회에 내가 좀 돈을 하나님으로부터 그냥 일확천금을 아주 하늘의 보화를 내가 받아야 되겠다 해서 하나님 내게 돈을 주십시오, 많이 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늘에서 그냥 돈이 확 떨어져서 돈더미에 쌓이게 됐어요.
그걸 본 둘째가, 글쎄 나는 돈은 좀 있는 것 같고 여자가 필요해. 그래서 하나님 나한테 아주 예쁜 여자를 하나 주시길 바랍니다. 그랬더니 예쁜 여자가 뚝딱 옆에 생기게 됐어요. 세 번째 젊은이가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나는 돈도 필요하고 여자도 필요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은가. 그래서 돈도 필요하고 여자도 필요하고 결혼도 필요한, 결혼도 해야 되니 한 가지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지. 하나님, 돈, 여자, 결혼! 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졌는데 돌아버린 여자랑 결혼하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서운 얘기지만 여러분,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을 갈망하고 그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다고 발버둥 치면서 철야를 하며 심야기도를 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문제 해결과 우리의 인생의 길이 열리고 사업의 문이 열리고 자녀들의 인생의 길이 열리기를 그렇게 피눈물 흘리면서 기도했는데 그 자녀들이 장성하고 살만하고 그리고 우리의 가정도 넉넉해지니까 점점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고 하나님 사랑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이 땅의 것들에 목을 메고 사는 그 삶의 모습으로 자꾸 변화돼 가고 있고, 그래서 땅의 소망을 갖지 하늘의 소망을 잃어버려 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잔치는 일회적인 잔치가 아니에요. 계속 진행되고 있는, 그리고 진행되고 있는 현재 시대. 그러니까 하나님 잔치는 계속 부르고 있는 거예요. 멈추지 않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잔치의 주인이 하는 말씀이 뭡니까? 칠 절, 십칠 절 말씀 보면 그 시간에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완벽하게 준비됐다는 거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좀 다른 면으로 좀 생각을 해볼까 그래요. 제목을 과연 모든 것이 준비되었습니까? 우리의 잔치는 준비되었습니까? 우리 태신자 오삼일 전도운동을 하고 이제 두 주 후에는 태신자를 전도 초청을 하는데, 이 초청 잔치, 우리는 잔치가 준비되었을까?
오늘 모든 것이 다 잔치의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준비된 잔치, 오늘 우리는 그 잔치가 준비되어 있는가 하는 말씀이에요. 자, 우리 코로나십구 지나면서 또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산되고 있다고 얘기해요. 자, 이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삶에, 신앙에 많은 영향을 주고 또 위축도 가져오고 신앙에 우리의 삶을 많이 흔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는 한편 이런 소원이 있어요. 언제 우리는 뜨겁게 예배를 온전히 모여서 다 함께 뜨겁게 들을 수 있을까? 또 언제 마스크를 벗고 아주 뜨겁게 찬양하며 열정적으로 찬양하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할 수 있을까? 또 마스크에 신경 쓰지 않고 식탁에 앉아서 어떻게 식탁 공동체를 이룰 수 있을까? 우리가 그렇게 하던 국내외 선교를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까? 이전에 우리가 열정적으로 하던 그 모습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코로나 이기를 이긴 후에 우리가 다시 열 잔치는 정말 준비되어 있는가? 또 코로나십구가 계속되는 상황에 우리의 잔치는 준비되어 있는가? 오늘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잔치가 무엇인지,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게 무엇인지를 한번 점검해 보려고 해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의 잔치는 뭡니까? 오늘 우리가 준비해야 할 잔치는 뭔가? 전남 광주에 가니까 이 잔치집에 꼭 초상집도 그렇고 삼합이 있어요. 홍어 삼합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삭힌 홍어, 아주 먹으면 입천장이 그냥 다 벗겨지는 정도의 삭힌 홍어 삼합. 그리고 또 강원도에 갔더니 꼭 결혼식 할 때는 그, 지금은 뭐 다 호텔에서 하니까 그런 게 많이 없어졌죠. 뷔페에서 하니까 메밀 배추전, 메밀을 넣어서 배추에다가 전을 붙여서 그렇게 먹더라고요. 우리 예산에는 뭐가 있어요? 예산에는 팔미가 있대요. 팔미. 여러분, 이걸 먹어. 잔치에는 먹는단 말이죠. 이 음식이 준비되지 않으면 잔치라고 할 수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준비한 이 잔치에는 뭐가 있어야 되는가? 우리 잔치에 반드시 이런 음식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 태신자 전도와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열리는 잔치에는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는 잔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음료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우리 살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의 힘이 돼서 그 힘과 능력 안에서 기도하며 찬송하고 그 사랑의 기쁨과 감격 안에 사랑하고 그리고 축제하는 이런 아름다운 예배와 찬송이 일어나는 이 아름다운 음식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음식은 준비하지 않고 음식을 뭐라고 착각해요? 프로그램으로 착각한단 말이죠. 무슨 프로그램을 많이 준비해서 사람들을 참여하게 하려고 하는데, 물론 프로그램이 유익한 점은 반드시 있어요. 그러나 이 프로그램이 유익하려고 하면 반드시 갖춰야 될 게 있는데 뭐예요? 이 프로그램이 움직이게 하는 힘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에 붙들린 우리 잔치의 일꾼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충만한, 예수 사랑의 불꽃이 된 우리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잔치에 음식이 되고 기쁨이 되고 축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있을 때, 손님이 왔을 때 그 기분에 올라가는 거죠, 여러분. 음식 때문에 아니라는 거예요. 음식은 우리를 부욕해 하고 넉넉하게 하는 유익한 점이 있지만 잔치의 근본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건 뭡니까? 다 준비됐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다 준비됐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할 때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에서 난 죽고 부활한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사람으로 거듭난, 그래서 용서의 기쁨과 감격, 새로운 존재가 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새로운 신분이 됐다고 하는 이런 기쁨과 감사와 흥분된 삶. 그래서 그 새로운 삶 속에서 너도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문턱을 넘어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의 형제자매가 됐다. 그래서 우리의 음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먹고 마시면서 축제가 열리는 것. 프로그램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 잔치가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가득했을 때, 그때 영혼들이 녹아지고 그 기쁨에 붙들리고 그 말씀에 붙들리고 그 사랑에 붙들리고 그 치료와 회복의 역사에 붙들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역사로 녹아지고 기쁨과 새로운 사건과 그리고 잔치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 프로그램보다도 우리 프로그램 준비하는 것만 아니라 뭘 준비해야 돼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와 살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는 주님으로만 충만한 삶.
이게 우리 잔치에 준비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 태신자 전도할 때 전도하는 그 전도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리 전도하는 작정자죠. 작정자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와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어야 된다. 그럴 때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능력이 나를 통해, 나의 믿음을 통해, 내가 믿음으로 입술을 열고 믿음으로 간증하고 그 사랑으로 손길을 내밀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며 그 삶에 동참하게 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마음을 감동케 하시고 그 마음을 세워주시고 회복하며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 주께 돌아오며 주의 거룩한 자녀가 되는 역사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여러분. 다른 거 아니에요. 이미 여기 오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의 능력과 말씀의 권세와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주님과 늘 동행하며 말씀 앞에 서며 그리고 그 성령의 능력에 순종하고 인도하심에 순종해가는 나의 삶 속에, 그래서 그 내가 복음인 그 무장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그 태신자를 만나고 교제할 때 거기에 심어지는 거예요. 교회 와서 복음이 영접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전에, 물론 와서 영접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이미 그 전에, 아, 우리 친구가 얘기하는데 그 말을 보니까, 그 얼굴을 보니까, 그리고 그 삶을 보니까, 그 표정을 보니까, 그 마음을 보니까, 아, 어쩌면 저렇게 평안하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지. 여기서 예수 영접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영접하겠습니까? 그래서 되는 게 아니죠. 태신자 전도의 핵심은 그거예요. 내가 뭐가 되는 거예요? 복음 쪽지가 되는 거예요. 내가 복음 편지가 되는 거예요. 내가 전도지예요. 내가 전도지예요. 어떻게 설득해서 교회 끌고 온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전도지. 그래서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내게 주신 사랑의 기쁨과 감격, 그리고 하늘의 소망과 땅에서 세상을 이기게 하신 그 믿음으로 절망한 영혼, 아파 상한 영혼들에게 이긴다, 주님이 치료하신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내가 함께 기도하자, 우리 함께 기도하자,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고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간증하고 그리고 삶으로 그 삶을 보일 때, 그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잔치의 기쁨이 전해져서 잔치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준비되어야 할 것, 제일 먼저 우리 자신들이, 우리 교회가 예수 사랑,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사랑으로 내가 온전히 회복돼야 돼. 앞에서 하는 것과 뒤에서 하는 게 다르면 안 되는 거야. 이 사람에게 한 말과 저 사람에게 한 말이 다르면 안 되는 거야. 하나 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한 마음 된 것. 예수님 마음과 내 마음이 한 마음 되고, 예수님의 꿈과 내 꿈이 하나 되고, 예수님의 소망과 나의 소망이 하나 되고, 예수님과 하나 되는 이런 회복이 잔치를 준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게 우리 이번 태신자 전도 중에 한 영혼 주께 드리는 게 우리의 목표이기도 하지만, 태신자 전도 이번 목표의 마지막은 뭐냐면 태신자 전도에 대한 우리의 삶을 회복하고 태신자 전도를 하는 전도인으로서 회복되고 무장하자는 거예요. 한 번에서 끝날 게 아니라 평생 나의 관계 속에서 내가 만난 사람들에게 예수 향기가 되고 예수 편지가 되고 예수 대사가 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평생 살아가는데, 그러기 위해서 이번 태신자 전도는 영혼을 구원하는 것만이 아니라 내가 무장하는 것. 여러분, 이번 태신자 전도를 통해서 영혼 구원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이 잔치의 떡과 피가 되시고 음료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회복되고 무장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회복되면 얼마나 감격할까요? 얼마나 기쁠까요? 내 안에 주님이 사시니 세상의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와 걱정 사라지고, 주님이 내 안에 사시고 성령님이 사시니 어떤 문제를 만나도 주님의 능력으로 내가 이긴다고 담대히 선포하며, 그리고 어떤 시련과 모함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이 이겼으니 나도 이긴다고, 주님이 지셨으니 나도 십자가 진다고, 주님의 사랑 대신 짊어지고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이 삶이 있으니 얼마나 감격스러우냐고. 예수 그리스도 만나면 그분이 바로 우리의 잔치의 음식이요 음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번에 여러분 남은 기간 동안 또 앞으로 계속 우리 잔치는 준비되어 있는가? 잔치의 음료와 음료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잔치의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다시 그걸 점검하시고, 주님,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성령님이 내 안에, 내가 성령님 안에 거하여 성령님이 이끄시는 삶, 주님이 주인 되는 삶, 오셔서 나의 생각, 마음, 감정, 의지, 인격 다 다스리시옵소서. 나를 내어드립니다.
그럴 때 여러분, 그 내어드리는 순종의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은 뭘 준비하는 삶이에요? 잔치를 준비하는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잔치가 전해지는 것. 오늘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핵심은 우리의 잔치에 떡과 살이요 피와 음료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늘 기도하심으로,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실제가 되는 삶, 오늘 그런 삶이 회복되어 우리 어떤 영혼도 여기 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랑과 그 은혜와 그 역사에 그냥 녹아져 녹아져 한 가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교회 우리 교회가 된 걸 믿습니까? 이런 교회가 우리 교회인 것을 믿습니까? 눈을 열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 자꾸 나의 생각하고 내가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 내가 자꾸 판단하지 말고 인간적으로 신앙생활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신앙생활해서 우리는 할 수 없고 우리는 안 되지만 누구는 할 수 있고 누구는 된다. 하나님은 할 수 있고 하나님은 하신다. 아멘. 여러분, 이런 영적인 신앙으로 전환되고 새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사람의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말씀이 선포되어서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주권자 되고 잔치의 주인 되셔서 하나님의 기쁨의 연락이 이루어지는 큰 잔치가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